낯선 얼굴들, 새로운 관계. 공장은 어린 이재룡에게 또 다른 세상이었다. 그곳은 학교와는 전혀 다른 질서로 움직였고 가족 외에 다양한 연령대의 낯선 얼굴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었다. 앳된 티를 벗지 못한 젊은이들, 인생의 고단함이 새겨진 중년의 아저씨들, 그리고 흰 머리가 희끗한 노인까지. 각기 다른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쉴 새 없이 돌아가는 기계 소리 속에서 함께 땀을 흘리고 있었다. 처음에는 그들의 낯선 얼굴과 무뚝뚝한 표정에 다가가기 어려웠다. 모두가 자신의 일에 몰두하느라 말 한마디 건네기 힘든 분위기였다. 어린 재룡은 그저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며 주변을 살폈다. 어떤 동료는 유독 말이 없었고 어떤 이는 쉬는 시간마다 담배를 피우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들의 손은 모두 거칠었고 기름때와 먼지가 묻은 작업복은 고된 노동의 흔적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재룡은 그들 각자의 삶의 모습을 어렴풋이 이해하기 시작했다. 점심시간 삼삼오오 모여 앉은 그들의 대화는 그의 귀를 쫑긋하게 만들었다. 고향에 계신 부모님은 논일하시느라 허리 다 굽으셨는데 이번 달에는 좀 더 보내드려야 할 텐데. 형님, 저번 달에 보내주신 돈으로 어머님이 좋아하는 갈치 구워 드셨다고 전화하셨더라고. 감사해요. 아이고 뭘. 그래도 내 아들놈이 이번에 대학 들어갔는데 학비가 만만치 않아서 말이야. 허리가 휜다 휘어. 점심시간의 짧은 대화 속에서 재룡은 그들의 삶이 자신만큼이나 버겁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누군가는 고향의 부모님을 위해, 누군가는 자식의 학비를 위해, 또 누군가는 빚을 갚기 위해 묵묵히 일하고 있었다. 그들은 각자의 사연은 달랐지만 모두 고된 삶을 살아가는 동지들이었다. 그들의 대화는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았다. 고향에 있는 가족을 그리워하는 마음, 자식에 대한 애틋함, 그리고 내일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재룡은 그들의 대화를 통해 세상의 다양한 단면들을 보았다. 재룡아, 너는 아직 어리니까 이런 거 하지 말고. 점심을 먹고 자리로 돌아가려는데 옆자리에 앉은 나이가 지긋한 아저씨가 재룡을 불렀다. 재룡은 고개를 들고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말은 없었지만 깊게 파인 눈가에 주름과 거친 손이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 했다. 너처럼 어린애가 여기서 이렇게 고생하는 것 보니 마음이 아파. 나는 뭐, 이제 늙어서 다른 거 할 것도 없고 그저 내 한 몸 건사하려고 이렇게 사는 거지만 너는 꿈이 많을 나이잖아. 다른 거라도 배워서 이 생활 벗어나야지. 그의 목소리에는 연민과 걱정이 섞여 있었다.
재룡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밥을 깨작거릴 뿐이었다. 하지만 그의 말은 재룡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그는 재룡에게 단순히 일을 가르쳐주는 선배가 아니었다. 그는 고된 현실을 함께 살아가는 동지였고 훗날 재룡이라는 사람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칠 또 다른 형태의 가족이었다. 야, 이재룡. 너는 점심도 안 먹냐? 멍 때리고 있으면 배고프다고 소리 지르겠지? 그때 재룡과 나이가 비슷한 동료 한 명이 큰 소리로 재룡을 불렀다. 재룡은 놀라 고개를 들었고 그제야 자신의 밥그릇이 아직 비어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낯선 얼굴들 속에서 재룡은 점차 새로운 관계들을 맺어가며 공장이라는 낯선 공간에 적응해 나갔다. 그들은 그에게 단순한 동료가 아니라 각자의 삶을 담고 있는 소중한 존재들이었다.